안녕하세요. 주거니 받거니의 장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취득한 AMA PCM 자격증에 대해서 무엇을 어떻게 공부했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MA PCM 자격증은 American Marketing Association에서 주관하는 이제 Professional Certified Marketer라는 자격증인데요. 합격 인증을 해봐야겠죠? 짠! 네, 보시다시피 저는 십이월 이십일에 합격을 했고, 아시다시피 팔십 퍼센트 이상을 넘겨야 합격이 되는데 백오십 문제를 세 시간 안에 풀어야 되고, 저는 그 중에서 이제 팔십팔 퍼센트의 정답률을 기록을 해서 네, 한 번에 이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PCM 자격증이 뭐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PCM 자격증은 제가 알기로는 요즘 마케터 분들, 현직에 계신 분들이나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나름 뜨고 있는 자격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시겠는 분들은 이제 제가 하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거기다가 그 링크를 한번 참고해서 쭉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PCM 자격증을 무엇으로 공부했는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PCM 자격증을 이패스코리아라는 사이트에서 인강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패스코리아가 있고 마이마케팅 클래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마 검색을 하시면 이 두 가지 사이트가 나올 텐데, 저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두 가지 사이트의 차이점이 뭐냐? 이패스코리아는 오직 온라인 강의만 가능하고, 마이마케팅 클래스는 이제 오프라인 강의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강의는 이제 종로하고 강남에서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처음에는 오프라인 강의를 신청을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PCM 자격증에 대해서 거의 아는 게 없는 상태였고, 웬만하면 강사님하고 직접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는 오프라인 강의를 선택을 하려고 마이마케팅 클래스에 들어갔는데, 왜 이패스코리아를 선택했냐? 생각보다 신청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마감이 됐어요, 일찍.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제 이패스코리아로 해야겠다 하고 온라인 강의를 신청했는데, 결과적으로 그것이 저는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온라인 교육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프라인은 종로하고 강남에서 오프라인 교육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이제 가서 현장 강의를 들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좋은 점이 훨씬 많겠죠. 근데 이제 시간이 부족하시거나 지리적으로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오프라인 강의가 제가 알기로는 십만 원 정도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럼에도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려고 했지만 결국엔 마감이 돼서 못 들었는데요. 그래도 이패스코리아가 좋았던 게 좀 가격적으로도 이패스코리아에서 저는 처음으로 이제 결제를 하다 보니까 첫 회원에게는 할인을 해주는 게 좀 있더라고요. 이패스코리아 내에서 자체적으로 몇만 원이라도 좀 더 할인을 받아서 이 PCM 자격증을 온라인 강의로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프라인 강의가 좀 더 확실하겠지만 온라인 강의로도 충분히 그 배노제 강사님의 질 높은 강의를 들으실 수 있고요. 충분히 내가 복습하고 공부만 하면 정말 충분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냥 이패스코리아나 아니면 마이마케팅 클래스의 온라인 강의를 추천드립니다. 코로나 좀 무섭잖아요. 네, 거리두기 그래서 이패스 코리아에 들어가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어, 두 가지의 PCM 자격증 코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PCM 마케팅 매니지먼트 패키지 삼십오만 원짜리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육십오만 원 과정에 거기에 시험 삼 회 응시권이 포함된 네, 육십오만 원 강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육십오만 원 시험 삼 회 응시권이 포함된 강의를 선택을 하였습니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 이걸 선택하시는 게 훨씬 유리한데요. 어차피 시험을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시험 삼 회 응시권을 이제 이패스 코리아에서 육십오만 원 강의를 선택 안 하시고 삼십오만 원 강의를 선택하시면 AMA 홈페이지에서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 가격이 삼백사십구 달러, 한화로 약 삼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삼십팔만 원 더하기 삼십오만 원은 이제 칠십삼만 원이죠. 근데 칠십삼만 원에 비해서 한 팔만 원 정도 더 아끼실 수 있기 때문에 시험 삼 회 응시권이 포함된 가격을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삼 회 응시권이 포함된 과정을 선택을 하셔서 들어가게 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세 가지의 강의가 있습니다. 두마마부터 이제 all lecture, 그 다음에 파이널 리뷰, 이렇게 세 가지 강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두마마는 정말 말 그대로 마케팅 원론, 마케팅 기본에 대해서 네, 간략하게 설명해 주신 강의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이 좀 부족하시거나 그냥 자격증만 빨리 취득하고 싶다 이러시면 굳이 안 들으셔도 됩니다. 저도 안 들었고요. 어, 근데 좀 내가 마케팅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도 없고 처음 이렇게 접하게 되었다, 그래서 마케팅 기본을 좀 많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마마를 차근차근 강의를 들으시면서 시작하시는 거를 네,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이패스 코리아를 이용한 방법 말고도 이제 네이버 카페도 있는데요. 네이버 카페에 아마 검색을 해보시면 나오실 텐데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American Marketing Association's Professional Certified Marketer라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그래서 이 카페를 만드신 연구소장님께서 실제로 이패스 코리아랑 그 오프라인 강의나 마이 마케팅 클래스에서 보실 수 있는 그 강사님, 배노재 강사님께서 운영하시는 카페이고요. 이 카페에서는 PCM 관련 다양한 자료들을 이제 강사님께서 올려주시고요. 또 큐 앤 에이 또한 이제 강사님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유용하게 아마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how, 그래서 그 인강이랑 교재 이런 걸 어떻게 활용해서 공부했냐를 간략하게 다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PCM 자격증을 따시기 위해서는 교재 두 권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왼쪽에 보이시는 McGraw-Hill Marketing Management 책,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AMPCM Master Book이라고 있는데요. 이 McGraw-Hill 책은 어, 쉽게 말해서 교과서예요. PCM 자격증에 대해서 시험 범위가 다 들어있는 모든 걸 포함하는 교과서고, 마스터 북은 그걸 요약을 한 거죠. 잘 요약해 놓은 거죠. 교과서는, 이 책은 이 강의를 신청하실 때 사만 이천 원의 추가 비용을 지불하시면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 마스터 북은 그냥 무료로 옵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다 공부를 해야 되냐, 사야 되냐 여쭤보신다면 저는 어, McGraw-Hill Marketing Management 이 교과서는 굳이 안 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다 샀는데요. 어, 지금 다 사야 되냐 여쭤보신다면 어, McGraw-Hill 이 교과서는 안 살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공부할 때 한 번도 이 교과서를 펴보지 않았습니다. 강의를 듣고 또 이 실제적인 공부를 하실 때는 마스터 북만 구십구 퍼센트 전 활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 마스터 북은 그냥 강의를 신청하시면 무료로 오기 때문에 McGraw-Hill 이 책은 신청 굳이 안 하셔도 된다. 사만 이천 원 그냥 saving 하실 수 있다. 근데 그래도 나는 좀 기본부터 하고 싶다. 좀 더 핵심적인 좀 다양한 사례들을 많이 접하고 싶다. 또 아니면 뭐 영어 공부하고 싶다. 이러시면은 네, 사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AMA PCM Master Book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다시 간략하게 드리면, 이 마스터 북은 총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론 부분, 실전 문제풀이 부분, 그리고 키워드 부분. 자, 이론 부분은 PCM 자격증이 총 도메인 여덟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 도메인 여덟 개에 대해서 핵심적인 것들을 요약해서 설명을 하는 강의를 듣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실전 문제풀이는 기출문제도 좀 들어있는 것 같고, 비슷한 문제들을 풀어보실 수 있는 파트가 있고, 마지막으로 총 오백이십 개의 키워드가 정리되어 있는 마지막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부분 다 너무나도 유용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꼭 공부를 꼼꼼하게 해주시길 강조드리고요. 제가 온라인 강의로도 충분하다, 뭐 맥그로힐 어, 교과서 굳이 안 사셔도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PCM 자격증이 좀 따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 핵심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제 시험을 총 세 번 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육십오만 원 강의를 선택하시면 시험 삼 회 응시권이 동봉이 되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PCM 자격증은 시험, 시험 응시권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총 세 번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져도 세 번째 붙으면 이제 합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유가, 그만큼 여유가 있고 그만큼 많은 연습을 할 수 있는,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포함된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번 PCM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좀 마케팅의 전반적이고 기본적인 이론들을 어, 전체적으로 다 훑었고 많이 습득을 하고 공부를 할 수 있었다. 그래서 되게 의미 있는 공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그렇게 수준이 막 높진 않지만 마케팅의 기본적인 그냥 비즈니스 영어를 중심으로 이론도 공부해보고 시험도 보고 하면서 그런 경험을 좀 쌓았을, 쌓았던 좋은 경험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혹시 그럼 영어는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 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토익 점수로 말씀드리면 한 육백 점만 되셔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네. 물론 중간중간에 어려운 영어, 처음 보는 영어가 좀 있을 수 있는데 그건 그냥 구글 검색하셔서 뜻만 적어 놓으시면 어, 푸시는데 아무 문제도 없고요. 그리고 이건 한 가지 팁인데, 그 세 시간 동안 백오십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한 문제당 일 분 좀 넘, 넘는 시간이 소요된단 말이죠. 이게 생각보다 깁니다. 왜냐면 PCM 자격증은 true and false 문제 하나, 아니면 이제 오지선다형 되는 객관식 총 두 가지 문제 유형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뭐 주관식을 써야 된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푸시다가 뭐 어려운 용어가 나왔다, 아니면 어려운 문제가 나왔다 이러면 사실 구글링이 또 가능합니다. 시험 보시다가 혹시 어려운 단어 나오면 그거는 이제 검색을 해보셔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단어나 영어 수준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지금까지 이제 PCM 자격증에 대해서 정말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는 실질적인 소요 시간은 어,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두 강의에서 네 강의 정도 들었고, 강의마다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뭐 짧게는 십 분 미만으로 떨어지는 강의도 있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하루에 최소 두 강의에서 네 강의씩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넉넉하게 한 달 안에 딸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네, 물어보시면 제가 하루 안에 바로 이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